이펙터를 뽑을 때 최우선으로 보는것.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이펙터의 모든 것을 해서 그래도 주니어를 넘어선 경력자들에게 이펙트에 대한 질문을 드릴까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펙터가 되지 못하셨다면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게 좀 궁금하거든요.
이펙터를 하기 전에 조선 설계를 오랫동안 했었는데 계속 조선 설계를 하지 않았을까.
네. 조선 설계는 참 되게 낯서네요.
네.
<laughs> 네.
네.
저는 방금 말씀드린 그 전체 경력 중에 절반 정도가 배경 modeler를 했었어요.
네. 배경 modeler.
네.
네.
그래서 아마 이펙터를 하고 있지 않았다라면은 계속 배경 modeler를 하고 있지 않을까.
지금 다른 업계, 다른 업종에 있다가, 다른 파트에 있다가 이펙터를 시작하게 됐는데, 처음 이펙터를 시작하게 된 이유가 어떤 건지 좀 궁금해요.
게임을 너무 좋아해서 중고등학교 때도 게임 하면 이제 좀 학교에서도 유명할 정도로 게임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는데 조선 설계 일을 하다가 이제 뒤늦게 또 용기를 내서 이제 도전하게 된 케이스거든요.
오, 게임을 잘하셨군요. 되게 특이해요.
네.
그렇구나.
배경 modeler들이 일종의 그 당시에는 뭐 레벨 디자인까지는 아니지만 좀 배치하고 하면서 환경 요소들을 다루잖아요.
네.
그때 뭐 비라든지 연기라든지 불이라든지 작은 회사에서는 이제 effector라는 직군을 잘 뽑진 않으니까 그런 거를 좀 지식은 잘 모르지만 어떻게든 막 겸사겸사 만들었었어요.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당시에도 effector라는 직업이 있는지도 몰랐고 이게 이건 누가 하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어디서 하는 거지? 하면서 그냥 하나둘씩 아름아름 하고 있었는데 이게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게 정보를 하나둘씩 찾다 보니까 나중에 좀 1년, 2년 지나고 <laughs> 나서 이제 effector라는 직군들이 많이 있다는 걸 알아가지고
본인도 모르게 이펙트를 시작하게 된 거네요.
네.
배경에 이제 환경 요소에 필요한 효과들을 넣으면서 어디서 이펙트를 처음 배우기 시작됐는지 좀 궁금해요.
복합으로 처음에 이제 몇 달간 이제 시작을 했는데 린반님 강의를 이제 카페를 통해서 알게 됐고, 그래서 이제 일기로 이제
맞아요.
그 당시 한 7, 8년 전만 하더라도 이쪽이 좀 폐쇄적이었잖아요.
네.
<laughs> 네, 그래가지고 그냥 어떻게든 하나하나 해보려고 했었는데 우연히 이제 이펙트 카페라는 게 그 당시 초기에 딱 접하게 됐고 과외를 하시는 분이 있었거든요.
<laughs> 그렇죠. 네네. 네이버 카페.
그분 통해가지고 상담 받고 처음 이렇게 과외를 받아가지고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셨군요.
네.
취업하거나 이직할 때 만들었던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 좀 힘들었던 부분, 그리고 제작 기간, 그런 게 좀 궁금하거든요.
포폴 자체는 한 5개월 정도 했었고, 취업 준비 기간에 총 공부 기간 한 1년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네, 이펙트를 이제 컨셉으로 그림을 그리고 그걸 표현을 하려고 했을 때 형태라든지 그 구성을 잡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그렇죠. 네. 이것을 어떻게 만들 건지, 어떻게 표현할 건지 레이아웃에 대한 좀 어려움이 있었군요.
네네네.
네.
정작 엔진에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 배우는 것들도 있고 그걸 토대로 만드는 것도 있겠지만 그거 외에 이제 또 더 부가적인 것들을 만들 때 그때 딱 한계가 오더라고요.
네. 아티스트 중에 좋아하시는 분 혹은 롤모델이 있을까요?
작가분 중에 그 베르세르크
베르세르크.
시대 만화의 그 스토리나 시대풍 그림체도 좋은데 그 하나하나 정성스럽게 표현을 한 그 장인정신?
그 고어적인 표현을 펜 터치로 다 일일이 표현하는 그 장인 정신이 있죠.
네. 네네.
신카이 마코토 감독, 네, 되게 좋아하는데 왜냐면은 배경 모델을 할 때 환경 이펙트들을 만들었잖아요.
아, 네, 네. 유명하죠. 네.
비가 내리는 장면이라든지 구름이라든지 햇살이라든지 그런 걸 되게 아름답게 표현하시거든요.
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시그니처 표현들이 있거든요. 신카이 마코토 색감이 확실히 아름답죠. 앞으로 만들어보고 싶은 이펙트, 기회가 있다면 어떤 이펙트를 만들어보고 싶을까요?
언리얼5로 이제 제작한 FPS 이제 그 수준에 걸맞는 그 극실사. 네.
영화에나 쓰일 법한 실사틱 이펙트를 만들어보고 싶다.
네네네. 네. 싶다는 생각했어요. 네.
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창세기전이라는 시리즈, 천지파멸무라는 그 당시 어렸을 때 보면은 되게 도트 게임으로 표현을
네네네.
음,
했는데 지금 기준으로 조금 요새 많이 쓰이는 기법들 사용해가지고 요즘화 시켜보면 되게 재밌지 않을까.
음,
아, 재밌을 것 같아요. 기대할게요. <laughs> 현재 지금 쓰고 있는 언리얼 버전은 어떻게 되나요?
이거는 언리얼 엔진 4의 4.24 버전.
저희는 아쉽게도 회사는 유니티를 사용하고 있고요.
아, 유니티를 쓰고 계시군요.
네, 개인적으로만 이제 Unreal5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더 대단합니다. <laughs> 그렇게 하기가 쉽지가 않은데, 저도 이제 파트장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펙터를 뽑을 때 최우선으로 보는것,
색감, 타이밍, 리소스 제작, 이분은 이거에 강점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부분을 이제 강점 위주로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떤 한 가지가 아니라 그 사람이 잘하는 부분을 더 잘 본다.
네.
지원하는 포트폴리오의 그 퀄리티는 어느 정도 커트라인을 지켜줘야 한다는 거는 깔고 가는 거고요.
네네.
그 작업하신 분께서 본인의 작업물을 얼마나 이해하고 본인 스스로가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그걸 얼마나 알고 있는지에 대해서를 좀 많이 보는 스타일이거든요. 보다 보면은 학원도 많이 있고 해서 도움 받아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만드시는 분들도 많이 있거든요.
네. 아, 맞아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막상 오시면은 작업을 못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에 이해도를 좀 많이.
제일 보람이 있었던 사례가 있었다면 어떤 건지 좀 궁금해요.
유저들의 반응을 해서 이제 뭐 와 멋있다 뭐 이런 식으로 감탄이 나왔을 때 되게 작업자로서 되게 뿌듯하고 짜릿하고 그랬던.
자기가 만든 이펙트가 유저가 사용하면서 그걸로 이제 감탄이 나왔을 때 다른 파트나 다른 쪽에서 그걸 보고 감탄을 하면은 그때 좀 기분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보람도 있고. 질문 중에 혹시 기억에 남는 질문이나 소감을 말씀해 주신다면?
처음 이펙트를 선택하게 된 이유라는 질문이 있잖아요.
네.
지금은 조금 당연하게 이펙터를 하고 있는데 내가 배경 modeler에 있던 시절에 어떤 것을 더 재밌게 느꼈고 왜 넘어왔는지를 한 번 더 생각하게 된 것 같아요.
그렇지. 이펙터를 하게 된 계기서부터 좀 돌아보게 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분 모시고 인터뷰를 마무리 해봤는데요. 다음에도 다른 인터뷰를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